안녕하세요. Throttle Cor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알림 벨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롭고 강력한 무기 시스템을 다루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말이죠. 오늘은 러시아의 전략 무기 중 가장 대표적인 대륙간 탄도 미사일, 바로 Topol-M SS-27에 대해 심도 있게 다루겠습니다. 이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억지력의 상징입니다. Topol-M은 냉전시대 후반부와 소련 붕괴 직후에 혼란스러운 시기에 탄생했습니다. 러시아는 미국과의 전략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신형 ICBM 개발이 절실했습니다. 기존의 SS-18이나 SS-19 같은 구형 시스템은 점점 노후화되고 있었고 새로운 세대의 무기가 필요했습니다. 그래서 1989년부터 개발이 시작된 것이 바로 Topol-M입니다. 이 미사일의 길이는 약 22.7m, 직경은 1.9m에 달하며 발사 중량은 약 47톤입니다. 최대 사거리는 1000km 이상으로 지구의 반대편까지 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. 단일 탄두형 버전은 800킬로톤급 핵탄두를 장착하며 최신 개량형은 다탄두 MIRV 버전으로 발전했습니다. Topol-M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생존성입니다. 고정된 사일로에서 발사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동식 TEL 차량에서도 발사할 수 있습니다. 이 TEL은 16륜 초대형 차량으로 러시아 전역의 숲, 평원, 심지어 험준한 지형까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적군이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. 이 미사일은 고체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발사 준비 시간이 매우 짧습니다. 액체 연료 미사일은 발사 전에 연료를 주입해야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Topol-M은 이미 연료가 충전된 상태로 대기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몇 분 만에 발사가 가능합니다. 위기 상황에서 이런 속도는 전략적 우위로 이어집니다. 여러분, 잠깐 여기서 특별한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. 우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디할멘드라님, 항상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도 디할멘드라님처럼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. Topol-M은 단순히 크고 강력한 미사일일 뿐만 아니라 방어 회피 능력에서도 뛰어납니다. 발사 후에는 궤도를 빠르게 변경할 수 있고 다양한 기만 장치들을 사용해 적의 요격 미사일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. 이 때문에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을 뚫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고 평가됩니다. 또한 Topol-M은 3단 고체 추진 로켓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 단이 정밀하게 분리되며 마지막 단계에서는 탄두가 대기권을 벗어나 궤도에 진입합니다. 이후 재진입 시에는 극한의 온도와 압력을 견뎌내며 목표를 향해 날아갑니다. CEP, 즉 원형 공산 오차는 약 200m 수준으로 이는 대륙간 미사일 치고는 매우 높은 정확도입니다. Topol-M은 단순히 러시아의 자랑이 아니라 세계 군사 균형을 지탱하는 중요한 축입니다. 만약 러시아가 이 무기를 보유하지 않았다면 미국과의 전략적 균형은 크게 무너졌을 것입니다. 현재 러시아는 약 70기 이상의 Topol-M을 운용 중이며 일부는 고정식 사일로에 일부는 이동식 TEL 차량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흥미로운 점은 Topol-M이 단순히 구형 미사일을 대체한 것이 아니라 차세대 미사일로의 교두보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. 이후 등장한 RS-24 Yars는 Topol-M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더 많은 탄두를 장착할 수 있고 더 복잡한 기동을 통해 방어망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Topol-M은 러시아 미사일 기술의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길이 20m가 넘는 금속 거인이 단 몇 분 만에 하늘로 솟구쳐 지구 반대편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사실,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? 이런 기술은 단순히 과학이 아니라 정치, 전략 그리고 국제 관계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끼칩니다. 또한 Topol-M은 혹독한 기후 조건에서도 운용 가능합니다. 러시아의 겨울은 영하 50도에 이를 때도 있지만 이 미사일은 그러한 환경에서도 완벽히 작동할 수 있습니다. TEL 차량 역시 눈 덮인 숲이나 진흙탕 같은 지형에서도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Topol-M의 존재 자체가 전쟁을 막는 억제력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이 미사일은 실제로 사용되지 않기를 바라지만 존재만으로도 상대방에게 우리를 공격하면 대가를 치를 것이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. 이것이 바로 핵 억지력의 본질입니다. 오늘 우리는 Topol-M SS-27에 대해 깊이 살펴보았습니다. 역사, 기술, 전략 그리고 그 상징성까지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버튼과 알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. 앞으로도 Throttle Core 채널에서 세계의 강력한 무기와 군사 기술을 탐구해 나가겠습니다.